에이케이비 사십팔 총선거 마지막 일 위의 주인공 마츠이 쥬리나. 그녀는 에이케이비 사십팔 전성기의 시작과 함께했던 에이케이비 역사의 산증인이었다. 한때는 르세라핌으로 데뷔한 사쿠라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했고 총선거로 인해 서로 간에 불화설도 있기도 했다. 언제나 자신에 대한 향상심과 프라이드가 강했고 자신이 에이케이비 사십팔이라는 걸 진심으로 자랑스러워한 마츠이 쥬리나. 그녀의 아이돌 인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마츠이 쥬리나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팔일 일본 혼슈 중부에 있는 아이치현에서 태어났다. 일본 주부 지방의 대도시 나고야시가 있는 곳이다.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것을 좋아했고 가수를 동경했던 마츠이 쥬리나는 언제나 남들 눈에 띄는 것을 좋아했던 자신만만한 소녀였다. 유치원 졸업식에서부터 장래의 꿈을 가수라고 말한 쥬리나는 노래하고 춤출 수 있는 것은 아이돌이라고 생각해 아이돌을 목표로 하게 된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나고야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에스케이 사십팔 오디션에 지원했고 이때 코다쿠미의 애니타임을 불러 합격, 아이돌의 꿈을 시작하게 되었다. 이때 그녀의 나이는 십일 세에 불과했다. 프로듀서 아키모토 야스시는 마츠이 쥬리나의 재능을 보며 다이아몬드 원석, 천재 소녀라고 극찬했다. 쥬리나를 처음 보자마자 압도적인 스타성이 있다고 느낀 아키모토는 십 년에 한 명 나오는 인재라고 평가하였다. 아키모토 야스시의 극찬을 받은 마츠이 쥬리나는 어린 나이 때부터 강한 푸시를 받았다. 싱글 큰 목소리 다이아몬드에서 에이케이비 사십팔의 간판이자 부동의 센터인 마에다 아츠코와 더블 센터를 맡게 되었고 이때 쥬리나의 나이는 열한 살 이백삼십칠 일로 싱글 선발 최연소 기록을 세웠다. 싱글 앨범 자켓에는 마츠이 쥬리나 한 명만 나오는데 이는 에이케이비 사십팔 모든 싱글을 통틀어 역사상 유일한 일이었다. 큰 목소리 다이아몬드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당시만 해도 무명이었던 에이케이비가 메이저가 되는 발판이 되었다. 강력한 푸시는 계속되어 에이케이비 드라마 마지스카 학원 투의 주역을 맡게 되었고 에스케이 사십팔과 함께 에이케이비 사십팔도 겸임하게 되었다. 에이케이비 사십팔 자매그룹 겸임제도는 에스케이 사십팔 소속 쥬리나가 에이케이비 사십팔에서도 활동할 수 있게 하여 그녀가 차세대 에이스임을 확고히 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였다. 다른 멤버들에게는 볼 수 없는 엄청난 푸시를 받은 마츠이 쥬리나는 총선거에서도 선전하여 일 회 총선거에서 십구 위를 시작으로 오 회 총선거에서 육 위로 첫 카미세븐 진입, 그리고 팔 회, 구 회 총선거에서 삼 위를 차지하는 등 계속 상위권을 유지했다.
마에다 아츠코, 오시마 유코, 와타나베 마유 등 기라성 같은 선배들을 보고 배우며 마츠이 쥬리나는 차세대 에이스로서 계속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고 있었다. 이천십일 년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에 미야와키 사쿠라가 들어오면서 상황은 미묘하게 돌아갔다. 사쿠라도 데뷔하면서부터 쥬리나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강력한 푸시를 받았던 것이다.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에 들어오자마자 사시하라 리노와 더불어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을 이끌 두 축으로 인정받은 사쿠라는 에이케이비 싱글 너는 멜로디에서 단독 센터를 맡으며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소속 최초의 단독 센터라는 영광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점점 사쿠라가 자기 입지를 다져가는 사이 그동안 엄청난 푸시를 받으며 급성장한 쥬리나는 푸시에 비해 생각보다 인기가 없네 라는 평가를 점점 듣기 시작한다. 팬덤 내에서는 위치가 확실하지만 일반 라이트 팬들을 사로잡는 데는 실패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다. 반면 사쿠라는 일반 라이트 팬들에게도 어필이 잘 되었는지 이후 에이케이비의 드라마에서 연속으로 주연을 맡기 시작한다. 크로우즈 블러드에서는 와타나베 마유와 더블 주인공을 맡았고 마지스카 학원 사, 파이브에서도 시마자키 하루카와 공동 주연을 맡았다. 특히 마지스카 학원 파이브에서는 사실상 사쿠라가 진주인공급이었다. 그에 반해 마츠이 쥬리나의 위치는 애매해져갔다. 두부 프로레슬링이라는 드라마에선 사쿠라와 쥬리나가 주인공이었지만 어디까지나 쥬리나의 포지션은 정석적인 주인공 사쿠라에 대항하는 강력한 라이벌 포지션이었다. 캬바쿠라를 배경으로 한 캬바스카 학원 역시 메인 주인공은 사쿠라였고 쥬리나는 사쿠라가 넘어서야 할 큰 산 정도의 포지션이었다. 사쿠라가 계속 에이케이비를 대표하는 주인공으로서 주목을 받는 동안 쥬리나는 그에 대항하는 라이벌 최종 보스 정도의 역할을 맡게 된 것이다. 그렇게 사쿠라와 쥬리나는 서로 미묘한 관계에 놓이게 되었고 주변에선 이 둘을 가지고 라이벌 구도를 만들기 시작했다. 에이케이비 싱글 소원을 썩혀갈 뿐에선 사쿠라와 쥬리나가 더블 센터를 맡게 되었고 엠넷과 에이케이비가 합작한 프로듀스 사십팔을 통해 한국에서도 둘이 라이벌이라고 소개되었다. 이런 상황에서 둘의 라이벌 구도가 제대로 폭발해버린 에이케이비 십 회 총선거가 개최되었다. 에이케이비를 이끌던 선배들이 하나같이 졸업하면서 자연스럽게 쥬리나가 그 뒤를 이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쥬리나가 주춤한 사이 사쿠라가 엄청난 푸시를 받으며 차세대 에이스 자리를 위협하기 시작했고 총선거 삼 연패를 한 사시하라 리노가 자신의 후계로 사쿠라를 밀며 쥬리나는 위기감을 느끼게 되었다.
무엇보다 프로듀스 사십팔 첫 평가에서 사쿠라는 배윤정에게 A를 받았고 쥬리나는 B를 받았는데 이는 자존심이 강한 쥬리나에게 큰 충격이었다. 자신이 사쿠라에게 밀렸다는 것에 쥬리나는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었고 고향인 나고야돔에서 개최되는 총선거에서 에스케이 사십팔의 승리를 위해 반드시 일 위를 차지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안게 되었다. 엄청난 부담감에 삼 일 전부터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맞이한 십 회 총선거. 사쿠라는 삼 위에 머물렀고 쥬리나는 큰 표 차이로 사쿠라를 따돌리며 에이케이비 인생 첫 총선거 일 위를 차지했다. 쥬리나는 너무나 기뻐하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고 사쿠라는 세상을 다 잃은 듯 통곡했다. 하지만 총선거 일 위로 아이돌 인생 가장 최정점에 올랐던 이 순간이 아이러니하게도 쥬리나에게 가장 최악의 위기가 되었다. 멘탈 털린 사쿠라를 굳이 자기 앞으로 데리고 와 훈계를 하는 모습이 비난받았고 총선거 전 공연에서 사쿠라 보고 춤을 똑바로 추라고 소리 지르는 모습이 발굴되며 꼰대라고 엄청나게 욕을 먹었다. 이 사건은 분명 마츠이 쥬리나가 비난받을 만했고 과했다고 생각한다. 다만 쥬리나를 위해 굳이 변명을 해본다면 쥬리나를 둘러싼 모든 상황이 그녀를 최악의 상황으로 몰아갔다. 쥬리나와 함께 에이케이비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원년 선배들은 하나 둘씩 졸업하고 이제 본인 혼자 남았다. 에이케이비 그룹은 점점 하락세를 보였고 에이케이비에 대한 긍지가 강했던 쥬리나는 강한 책임감과 위기감을 가지게 되었다. 거기에 에스케이 사십팔 십 주년의 나고야 돔에서 개최하는 총선거에서 에스케이 사십팔의 에이스로서 일 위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컸고 이 때문에 총선거 삼 일 전부터 잠도 못 자고 잘 먹지도 못했다. 프로듀스 합숙을 하며 하루 온종일 트레이닝하는 강행군을 펼쳤고 그 상태에서 일본으로 와 잠도 못 자고 총선에 참여하며 이로 인한 컨디션 조절 실패로 인해 과잉 반응을 했었다라는 게 정설이다. 후에 쥬리나는 인터뷰에서 이 사건 이후 더 이상 자신을 한계까지 몰아세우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다. 총선거로 인한 논란의 여파 때문인지 쥬리나는 건강상의 이유로 에스케이 사십팔 활동을 중단하고 휴식에 들어간다. 프로듀스 사십팔에서도 잦은 하차하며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십 년간의 아이돌 인생 최초의 브레이크였다. 쥬리나는 두 달의 휴식 기간을 끝내고 다시 에스케이 사십팔에 복귀하였다. 사쿠라가 프로듀스 사십팔을 완주하고 아이즈원에 뽑혀 한일 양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동안 쥬리나는 에이케이비에 남아 선배들이 일구어 놓은 에이케이비의 영광을 계속 이어가고자 노력한다. 하지만 에이케이비 사십팔은 여러 논란 속에 점점 쇠락해갔고 같은 회사 그룹인 노기자키 사십육, 케야키자카 사십육 등에 점점 밀리기 시작했다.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에이케이비와 함께 성장해왔던 쥬리나는 에이케이비의 몰락을 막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때로는 죽을 각오로 싸우자며 과한 열정을 보이기도 했다.
하지만 에이케이비 최악의 사건인 엔지티 사십팔 야마구치 마오 자택 습격 사건이 터지면서 에이케이비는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총선거는 중단되었다. 결국 십 회 총선거가 마지막 총선거가 되었고 마츠이 쥬리나가 마지막 총선거 일 위로 남게 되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쥬리나는 십삼 년간의 에이케이비 사십팔 활동을 끝내고 졸업을 하게 되었다.
드디어 솔직한 마음으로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다면, 팬 여러분들이 곁에 있다면 꿈은 이루어져요. 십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지금의 힘든 심정이나 안절부절하는 마음도 모두가 믿고 다같이 손잡고 마음을 이어가면 분명 밝은 미래가 찾아오지 않을까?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에이케이비 사십팔 그룹 모두 다시 밝은 미래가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저도 밝은 미래를 향해 졸업하려고 합니다.
십삼 년간을 함께해온 에이케이비를 졸업하고 그녀는 이제 연예인으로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중이다. 에이케이비 사십팔에서 보여준 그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의 개인 활동에서도 쥬리나가 계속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